인삼의 고장 금산군 복수면 목소리 414번지 일대의 농업법인 빛과소금 이그린이 함께하는 스마트팜 새싹삼 농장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조그만 그 건물이 새싹삼 연구소입니다. 그리고 연구소 앞에 그 아층 보이는 곳 있죠. 그것은 금산 인삼축제나 농장 답사시에 각종 공연을 하는 공연장이 되겠고요. 바로 옆에 조그만 그 건물은 새싹삼을 보관하는 냉동, 냉장 시설동입니다. 그리고 그 냉장 시설 옆에 건물 세 동과 그 앞에 그 버스같이 생긴 것은 재배 시설동이 되겠고요. 중앙에 그 원모양은 저희 농장 하단이 되겠습니다. 아직 뭐 마무리 공사 중이라서 한 4, 5개월 후면은 21년도 봄쯤만 되면은 조그만 하단이 아담하고 예쁘게 화초들이 자라서 농장 답사시 방문객을 맞이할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그 우측에 네 동은 큰 건물은 생산된 새싹 인삼을 가공 포장하는 시설동입니다. 들어오는 입구 두 동은 사무를 보는 행정사무실과 휴게실이라고 보면 됩니다. 전체 6,000평 대지 위에 새싹 인삼 생산을 월 100만 뿌리, 연간 1200만 뿌리를 생산하는 국내 최대 새싹 인삼 농장입니다. 시간 되시면은 농장 답사하셔서 우리 도시민 농촌 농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도시 농촌 농업의 새싹삼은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아주 특용 작물이기 때문에 답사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